반갑습니다. 주주사랑입니다. 오늘 영상은 에코프로 HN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 권리락에 대해서 상한가를 또 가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무상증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무상증자 급등이 어디까지 나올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에코프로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모든 실적이 환경과 관련되어 있다. 그래서 아다리가 좀 맞기도 했었죠. 오늘 좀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세였는데 오늘 주가가 상승하기에 좋은 재료까지 뒷받침이 되어서 이런 흐름이 나타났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에코프로 HN의 이러한 사업 분야 그리고 실적 같은 부분, 지금 시즌 실적 시즌에 또 실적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으니까요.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고요. 계속해서 봐도 좋은 종목, 자, 추천주들 보면은 봤던 종목들이 계속해서 상승이 나옵니다. 매수가 추천 대비해서 눌림목을 주었든 안 주었든 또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도 많고, 자, 이러한 관점에서 계속해서 봐도 좋은 종목 추천주 끝까지 진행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에코프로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는 권리락 효과로 인해서 상한가에 이렇게 직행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일단 무상증자는 주주들한테 돈을 받지 않고 추가적으로 대금을 받지 않고 무상으로 주식을 주는 것을 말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동시에 기업 가치의 시가총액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특히 에코프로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는 100%도 아닌 300% 무상증자를 결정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최근에는 500%까지 무상증자하면서 급등했던 종목이 있죠. 자, A루트인데 권리락 효과가 작용한 날 이렇게 상한가 직행하고 점 상한가가 이렇게 두 번 나타난 뒤에 이제 3상한가가 간 다음에 네 번째 이제 25%까지 고가가 나온 다음에 이제 차익 실현이 이렇게 차츰차츰 나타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에이치엔 주가를 볼 때 A루트처럼 500% 이렇게 무상증자했던 종목은 이렇게 급등을 이어가다가 어느 순간 그래도 차익 실현세가 나타나면서 이렇게 주가가 회귀하는 모습들이 나타난다. 요 정도만 저희가 좀 체크를 해둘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에코프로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도 이미 앞서서 기대감으로 이렇게 상승이 지금 1파, 2파, 이렇게 3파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딱 지금 네, 잠시 정정하겠습니다. 1, 2, 3, 4, 5파 요렇게 5파를 향해 가고 있고, 보통 요렇게 시세의 끝에서는 좀 가속도가 붙기 때문에 여기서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는 않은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무상증자가 비율이 300%이기 때문에 자, 이제 보통주의 주식수가 300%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제 권리락 전날 종가가 이제 34만원 정도였었는데 오늘 기준가가 이제 85,300원으로 잡히면서 여기서 상한가를 기록하여서 이제 11만 800원에 마감을 하게 된 상태입니다. 자, 여기까지 주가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요거를 좀 권리락과 무상증자와 함께 요렇게 풀어보았는데, 자, 이제 어떤 주식이냐, 요거는 뭐 주주분들이 다 잘 더 아시겠지만, 이제 에코프로에서 환경사업 부문이 인적 분할이 되어서 나온 종합환경 솔루션 회사입니다. 자, 뭐 주요 사업으로는 뭐 미세먼지 저감 솔루션, 온실가스 감축 솔루션, 뭐 cleanroom chemical 필터 제조 등 요렇게 해서 오늘 안 그래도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이 장초반 강세였는데 여기에 흐름에 좀 더불어서 좀 주가의 탄력을 강하게 받은 상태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탄소 배출권이 갑자기 왜 부각이 되었나? 뭐 탄소 배출권은 올해 계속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 가장 많이 언급이 되었던 주요 정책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단기적으로는 최근에 폭염이 있었죠. 폭염 관련하여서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이 또 부각이 받으면서 오늘 요렇게 흐름을 탔다. 일단 그리고 작년 매출 기준으로 하였을 때, 자, 지난해 기준으로 해서 이제 사업 부문별 매출 비중이 어떻게 되냐면 미세먼지 저감이 23%, 온실가스 감축이 35%, 케미컬 필터가 37%, 내년에는 이제 수처리 사업에도 진출을 한다고 하죠. 지금 부각이 되는 게 바로 요 온실가스 감축. 그리고 강조가 되는 게 ESG의 확대, 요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확대가 왜 기회냐, ESG 확대가 왜 기회냐면은 환경 분야에서 주요 평가 척도가 이 온실가스, 유해화학물질, 폐기물 요런 배출량에 평가가 되기 때문에 이 모든 게 이제 에코프로 HN의 사업 영역에 해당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영역이, 모든 실적이 환경에서 나온다. ESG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견조한 수요의 성장과 ESG 확산에 따른 수혜가 앞으로 계속해서 기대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사업까지 추진이 된다면은 다음 도약기는 이제 2024년까지 보고 있고, 이게 또 보수적으로 잡은 추정치입니다. 이제 신규로 고객사가 생기는 거는 반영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은 뭐 그린 집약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일단 그리고 기술적으로 보았을 때도 이렇게 신고가의 영역에 있습니다. 신고가가 무엇을 의미하냐? 위로 아무것도 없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그만큼 불안하기도 하지만 수월하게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기 때문에 자, 이제 보유의 영역에서는 분할로 수익을 챙겨가시거나 이제 대응 가격대를 정해두고 보시는 겁니다. 자, 제가 목표가를 15만 원으로 잡고, 자, 13만 원으로 잡고 15만 원까지 갔다면은 주가가 다시 13만 원으로 내려올 때 대응 기준으로 잡고 요렇게 수익을 확정 지을 가격대를 잡고 대응을 하는 방향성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특정 구간마다 오를 때마다 분할로 매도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급등은 추가적으로 더 이어질 수 있지만 주가가 어떻게 맨날 오르기만 하겠습니까? 급등이 이어지면은 단기 기술적 차익 실현이라도 나오기 마련이니까요. 자, 대응 구간 잘 잡으면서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친환경 관련하여서 지금 VIP 유료방도 친환경 관련주 두 종목 편입 중에 있습니다. 요렇게 기관 매수가 유지가 되면서 특히 연기금 수급이 강하게 유입된 종목. 자, 그리고 최근 3거래일 기관 매수가 유입되었던 종목. 자, 관리반은 VIP반은 요렇게 매수 후에 요렇게 브리핑도 참고를 하실 수 있도록 가이드랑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방금 기관에 매수가 들어온 종목인데, 자, 원천 기술을 가진 세계적으로 몇 안 되는 기업이고, 자, 주요 좀 키워드들은 가렸지만, 절대적으로 저평가로 부각이 되는 요런 종목들, 그리고 이제 실적도 이제 앞으로의 개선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종목들 위주로 저희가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빠지면 더 담고 올라서 팔아도 밑에서 또 살 수 있는 요런 종목 위주로 대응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기회 지금 딱 안 그래도 딱 이벤트로 열려 있습니다. VIP반은 언제나 열려 있지만 이벤트는 자주 하는 게 아니니까요. 요렇게 1+1으로 스팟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 때 참고를 하셔가지고 요렇게 관리 받아볼 수 있는 커피값 한 잔으로 편안하게 가이드 받는 리딩 참고하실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리딩 내역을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공개해드리는 거는 단순히 우리가 잘하고 있다 이런 거 자랑이 아니라 저의 주주사랑의 리딩의 흐름을 느껴보시라는 마음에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중요한 시장의 내용도 포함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천주 시간입니다. 자, 어제 추천주 MPC 이전에도 추천을 드려서 여러 번 수익 대응하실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었던 그런 종목이죠. 자, 지금 상승파가 계속해서 이렇게 진행 중인데, 자, 제가 말씀드리는 게 기술적으로 고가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동반하여서 이렇게 같이 증가하는 경우가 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년 저평가 종목에서 이제 물류센터 증설에 대한 수혜 기대감으로, 그리고 코로나 수혜주로 저평가 우량주로 부각이 되면서 두 차례 시세가 나왔고, 최근에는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로 상승을 했다가 이제 차익 실현이 나타나면서 주가가 회귀하고 있는 과정에, 자, 의미 있는 가격대 5,800원 후반대 중후반대 요 구간 매수 진입 드려가지고 장초반 기회 준 다음에 2, 3% 수익권 요렇게 대응 충분히 가능하셨을 겁니다. 이제 이 종목은 좀 상승파가 강하게 발생이 되면서 주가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진 상태입니다. 예전에 1%, 2%, 3% 움직이던 종목에서 기본 몇십 프로, 10%, 20%씩 움직이고 있고 변동성이 커진 만큼 리스크가 커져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주의를 하셔서 보시는 게 좋겠고, 그래도 이제 또 기술적 반등은 또 의미 있는 가격대에서 또 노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요런 관점 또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추천주는 MBC가 아닙니다. 일단 수익 대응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 유튜브는 실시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좀 중소형주 탄력 있는 가격대에서 조금 기술적인 데에 중점을 맞춰서 진행하고 있지만 VIP 관리반에서는 실적과 수급까지 모두 고려하여서 좀 더 수월하게 편안하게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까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신규 추천주는 아모센스입니다. 일단 지난 화요일, 최근에 화요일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 화요일 추천드린 후 우리가 노렸던 매수 눌림 구간까지는 진입이 되지 않았지만 다음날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 있었죠. 전날이라도 이렇게 수익권에서 대응을 하셨다면은 아모센스 역시 추천을 드리고, 자, 지금 상장일에 가장 중요한 종가 라인까지 강하게 돌파하고 시세가 죽지 않았습니다. 거래량이 어느 정도 동반되었긴 하지만 아직 매기가 남아있는 모습으로, 자, 이제 상장일 종가 구간 강한 가격대 요 구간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하셔가지고 15,800원 구간 아래에서 분할 매수 진입하셔가지고 눌림시 반등을 노려보는 그런 관점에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일 신규 상장주 가운데서 이렇게 시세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상한가까지 터치를 하고 내려왔는데, 그만큼 신규 상장주 테마의 중심에서 기술적 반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 신규 상장주 치고는 흐름이 굉장히 좋았다. 저점을 바닥을 확인하는 구간에 상장의 시가를 깨지도 않았고 상당히 단기간 내에서 추세 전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 신규 상장주 랠리들을 보면은 박셀바이오, 피플바이오 요런 종목들 상장일의 주가 라인을 위로 자리매김할 때 강하게 이렇게 추세가 나왔던 점까지 비추어 본다면은 충분히 저희가 계속해서 고려해볼 만한 종목이겠죠. 자, 여기까지 오늘 신규 추천주 아모센스까지 체크를 드렸고요. 계속해서 좋은 정보로 찾아뵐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주사랑이었습니다.